김민주 성우님의 구원 뽑기 기록은 몇 위일 것인가? 공개해주세요. 빠밤. 블루 블루 클럽 남도형의 BLUECLUB. 네, 안녕하세요. 남도형의 BLUECLUB 성우 남도형입니다. 명조 워더링 웨이브 기염 성우를 맡고 있고요. 그분이 오셨습니다. 자, 구원을 구원하러!
네, 안녕하세요. 저는 대원 6기 성우김민주입니다. 반갑습니다.
썸네일이 끝났어. 구원을 구원하러 온.
그거는
근데 이 뽑기가 잘 돼야지. <laughs>
그러니까요. 제가 어떻게든 해보겠습니다.
한번 대표작으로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저는 또 선배님과 또 같이 나온 또 최근에 개봉한 또 연애편지에서 또 박동순 역할을 여기 통순이 반딧불이 만나고 싶은 사람을 찾게 해준다는 거 진짜야?
네.
그리고 또 선배님과 같이 나온 대마록에서 제가 또 맞습니다.
네. 그래요? 다 있네요, 여기. 이게 짠 거 아닌데, 이거.
300이 반으로 나뉘고 5이 모자랄 때 불씨가 하늘을 모두 태우리라. 이렇게 그래도 부끄럽네요.
여러분, 왜 웃냐면 여기에 더해서 명조 구원이 있었습니다.
아하. 구원 손짓 하나로 보내리. 이렇게 좀 했습니다.
와, 오늘 또 오신다고 하니까 민주 성우님이 도는 스케줄을 공유해 주신 분들이 몇 개 계시더라고요.
아, 네네네.
제 댓글에도 있고, 어제 의진이한테 갔다 왔고, 그리고 오늘 나한테 오고 5일이었나 하경이한테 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아니 여러분, 제가 말씀드렸던 게 있죠.
아. 선배님 정확하십니다.
한 번의 게임이 나왔을 때 그 담당 성우가 6, 7명의 성우의 유튜브 컨텐츠에 도는 그런 시대가 왔으면 좋겠다.
네네.
그 얘기를 했거든, 진짜. 지난번 뭐 연애 편지가 얼마 안 됐어요. 짧은 시간이지만 또 어떻게 지내셨는지. 네.
열심히 살고 있었습니다. 이제 무대 인사도 같이 또 돌고 연애 편지도 이제 또 같이 보고 막 부모님이랑도 같이 보고 그 사이에 또 그 전에 또 오디션도 있었고 그때 촬영을 하고 아마 다음 날인가 다다음 날 연락이 왔던 것 같습니다.
진짜? 얼마 안 됐네.
네네.
<gasps> 섭외가 왔을 때 뭐 기분이 어땠어요?
네네.
딱.
저는 오디션을 봤는데 레퍼런스 음성이 있었거든요. 근데 너무 멋있고 너무 낮고 굵은 거친 딱 허스키한 이런 음성이 레퍼런스인 거예요.
아.
그래서 저는 할 수는 있지만 아, 뭔가 이게 내가 이거를 완벽하게 해낼 수 있을까? 이런 좀 걱정을 제가 좀 많이 하면서 오디션을 봤었는데요. 제일 좀 많이 와닿았던 부분이 맹인 검객이어서 레퍼런스는 완전의 구원의 음성이 아니니까 나의 구원을 생각해보자 이러면서 좀 오디션을 좀 봤던 것 같습니다.
아. 와, 이게 진짜 어려운 건데, 비슷한 예시가 쿵푸 팬더의 엄성현 선배님이 오디션 볼 때가 그랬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네. 네네.
잭 블랙님의 음성을 먼저 들었대. 한국형 쿵푸 팬더가 나왔잖아.
아, 아, 감사합니다, 선배님.
한국의 구원이 나온 거야. 너무나 그러니까 지금 민도리 도리님께서 말한 캐 해석이 너무 좋다.
<gasps> 감사합니다.
그렇지, 캐 해석을 너무 잘한 거죠.
아이,
진짜 그 맹인 검객의 느낌을 많이 주려고 했다고 했는데 실질적으로 그래서 연기할 때 어떤 포인트로 좀 중점을 둔 게 있어요?
맞습니다, 선배님. 제가 정말 눈 감아보면서도 해보고 대사 해보고 또 맹인 캐릭터 찾아보기도 하고 막 이러면서 제가 준비를 했는데 제가 좀 많이 느꼈던 것이 어미 처리가 좀 많이 다르더라고요, 선배님. 뭐 예를 들어서 밥 먹었어? 으로 안 하고 밥 먹었어? 뭐 하고 있어? 이게 방향성만 있고 약간 좀 뭔가 이렇게 대상을 딱 찍지 않는다고나 할까요? 약간 이렇게 살짝 퍼지는 느낌이 좀 저는 찾으면서 제가 많이 들어가지고.
공기 반 소리 반 느낌이다. 뭐 얘기도 거기다가 심지어 오늘이 데뷔 10주년이야?
정확하십니다. 아유
오늘? 근래 요 근래?
선배, 아 내가 얘기하려고 그랬는데 제가 2015년 11월 1일에 성우가 됐습니다. 그래서 딱 아, 아닙니다.
제가 선물을 못 드려서 죄송한데 선물은 이미 한우를 드렸습니다.
아닙니다.
<laughs> 그건 더 미쳤다.
영광입니다.
지금 동기가 장미, 장예나 윤은서야?
장미 네, 여기에 껴서 너무 다행이다.
황금 기수라고 하는데 그럼 우와! 야! 장미야! 장미야!
아니 장민호가 얘기하더라고요. 자기 그렇게 똥손이라고 방송을 봤는데 <gasps> 진짜 똥손이더라고요.
와. 네, 이따 영상. 안녕하세요, 똥손. 장미 왔다.
오셨어요?
이제는 장미가 오는구나.
오셨어요, 오셨어요.
메시지 고정으로 해드리겠습니다.
네네네, 오셨군요.
네, 자, 튜닝 가도록 할게요.
아, 튜닝 가겠습니다.
달 모양이 바뀌는 동안 나는 연결점이 되지.
연기 너무 잘했어.
그니까 너무 잘 어울려요.
네, 본 방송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일부 재화를 쿠로게임즈에 지원받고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초창기엔 그렇게 안 하다가 큰 큰 경험을 했죠. 카드가 정지가 돼서 그걸 풀리는데 한 달이 걸렸어요. 하지만 너무나 좋은 경험이었다. 네, 그렇죠.
좋은 경험? 네. <laughs> 은서는 나왔어요.
그래서 은서 왔어? 와, 은서 장미 다 왔네. 아유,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엔 또 그럼 장미를 했으니까 은서로 바꿉시다.
네네네.
한번 기록을 볼게요. 갈브레나 뽑고 반 8부터 시작하고요.
아, 네.
자, 왜 482냐?
이건 네, 왜죠?
86에 48.
아, 완벽하네요, 선배님.
기적의 계산법이죠. 한마디로 야옹야옹 양아치 계산법이라고 하죠. 절대 천장 따위는 생각하지 않는다. 반 18.
제발! 아, 진짜 제발 됐으면 좋겠다. 진짜. 아.
바로 되진 않겠지. 편하게.
네.
편하게 하시면 돼요.
장미 누나 내가 간다!
은서 반 58. 자, 그러면 이렇게 뜨는 거.
와.
세 번째 바로 누가 나올 거야?
오.
누구누구야 구원이지.
와.
이거만 해도 진짜 잘 나오는 거야.
믿고 있었다고.
이름만 알려줘. 나머지는 내가 처리하지.
반갑습니다.
아, 뽑혔습니다.
여기 봐봐. 이렇게 보여.
아, 네네. <laughs>
딱 인사 한번 해줘.
아, 네.
자, 네, 반십 다시 갑니다.
안녕.
반십 리셋됐고요. 반십.
바람을 타고.
반삼공 안 나왔고.
아, 두근두근하네. 예. 장미 누나 내가 간다.
네, 반칠공은 원래 자, 또 구원이 오실 건가요?
아 진짜.
앙코가 왔습니다. 자, 이제
아, 당황스럽네.
화기공, 화기공, 화기공이 나왔습니다.
와, 이거 두근두근하다. 와!
자, 이렇게 되면 커버가 된 거예요.
와! 무조건 저 이래서 뽑기 하는구나.
1구원, 네, 1구원, 1구원 떴고요.
오, 재미나네요. 네.
과연 <laughs> 성우민주는 블루를 구원할 것인가?
죄송합니다.
아직 몰라요.
<laughs> 아직 뭘.
어우, 자꾸 여기에 연연하면 안 돼요.
네.
이걸 해제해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김민주라는 이름에 맡기고 제가 먼저 가겠습니다.
네.
반 10.
이 기도를 하겠다. 오, 뭐야?
블루클럽은
우와, 뭐야, 우와, 뭐야?
이렇게.
와! 이래서 뽑기 하는구나. 오, 재밌는데요? 지금 저 스코어 괜찮은 건가요?
네, 그럼요. 지금 아직은 엄청 기적이에요. 자,
되는데요?
아니 거의 나와.
오, 와!
들어 80을 80.
재밌다, 재밌다.
아, 감심.
뭐야, 누구셔?
그녀 이름은 감심.
이분 자주 봤어요.
정신이 맑아져요.
네. 확찬 한번 찍습니다.
뒤엔 나올 가능성이 적다고 봐야 될까요?
두 번, 아, 사실 없지.
없군요.
이거는
나와줘. 나와줘. 아하.
반오공
느려. 아.
반반이에요.
앙칼진 녀석.
자, 바로 구원? 이건 구원인데?
제발. 헉! 와, 선배님.
오, 반에 한번 떴고요.
네.
오케이. 아직 9번이 남았어요.
네네.
여기 2구원 느낌이 날 수도 있어.
구원아, 눈치 챙겨.
우리 고객님 채빈이가 나왔네. 아유, 민주성우님 절친 또 채빈이.
채빈아, 눈치 챙겨.
이렇게 또 환상의 듀오가 같이 만났어요.
그러니까요.
자, 이렇게 되면 70, 현재 380입니다.
380이네요.
자, 윤은서는 이미 넘어갔습니다. 그녀의 위대함을 다시 느끼게 되는.
와, 누나 진짜 누나 짱이다.
근데 나쁘지 않아요. 왠지 알아요?
나쁘지 않은 거예요?
총 7번의 구원을 만나면 되잖아요.
네네네네.
구원을 2개를 살 수 있어요.
아.
하지만 치사하기 때문에 항상 하나만 한다.
아.
그래서 했기 때문에 마지막 하나는 100뽑 안에 나올 수 있다.
네네네. 네. 나왔으면 좋겠다. 진짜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오!
우와!
세이브했어요. 반 60.
아, 진짜.
과연
아! 다행이다. 선배 다행이다. 선배님 다행이다.
예! 총 440이고요.
420. 네네네. 맞습니다. 440.
이렇게 되면 김민주 성우님의 구원 뽑기 기록은 몇일 것인가? 공개해주세요! 빠밤! 오, 잘했어.
너무 감사합니다.
너무 잘했어요.
감사합니다.
자, 이거 뭐 그냥 재미로 바로 끝나죠?
뭐야!
네, 블루클럽은 이런 터입니다.
당황스럽네?
너무 이쁘다.
들은 대로 본 대로 말한 대로.
네, 풀돌 성공했습니다.
성공!
남도형의 BLUECLUB. 끝으로 마무리 소감과 또 이렇게 봐주신 분들께 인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이렇게 명조에서 또 구원으로 또 찾아뵙게 되어서 또 이렇게 또 방송도 하고 또 저는 진짜 너무 마음이 지금 너무 뿌듯하고 좋은 것 같습니다. 또 많이는 또 해본 적 없는 스타일의 또 캐릭터여서 더 또 애정이 가고 또 남다른데요. 구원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또 남도형 선배님의 블루클럽도 많이 사랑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성공적인 뽑기했다는 말씀드리면서 장미를 넘어라는 실패했다라는, 네, 구원성우 김민주는 블루클럽을 구원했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방송 끝내겠습니다.
실패해서 다행이다.
오늘 즐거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명조 워더링 웨이브 많은 사랑 아울러 부탁드리겠습니다. 끝낼게요. 안녕. 남도형의 BLUECLUB.